교회 여러분, 평안한 아침 맞고 계신가요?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종말 예고를 통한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의 말씀을 이어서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한마디는 야고보서의 한 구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라. 제자들은 예수님께 종말의 시기와 그 징조를 물었지만 예수님은 환난의 때에 가져야 할 제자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을 떠나가실 때에 제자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보십시오. 얼마나 굉장한 돌입니까? 얼마나 굉장한 건물들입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큰 건물들을 보고 있느냐? 여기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예수께서 올리브산에서 성전을 마주보고 앉아 계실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따로 예수께 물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는 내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다. 또 너희는 여기저기에서 전쟁이 일어난 소식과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는 소문을 듣게 되어도 놀라지 말아라. 이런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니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날 것이며 지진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기근이 들 것이다. 이런 일들은 진통의 시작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라. 사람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줄 것이며 너희가 회당에서 매를 맞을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서게 되고 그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먼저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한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고 가서 넘겨줄 때에 너희는 무슨 말을 해야 할까 하고 미리 걱정하지 말아라. 무엇이든지 그 시각에 말할 것을 너희에게 지시하여 주시는 대로 말하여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죽음에 넘겨주고 아버지가 자식을 또한 그렇게 하고 자식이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서 부모를 죽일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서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마가복음 십삼 장은 다른 장과 비교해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전체가 이적과 비유를 다루는 짧은 스토리로 구성된 데 반해 십삼 장은 긴 연설로 구성되어 있고 내용 또한 묵시문학의 용어들이 등장하는 종말에 대한 내용이라 그렇습니다. 하지만 십삼 장이 말하려는 핵심은 종말이 아닙니다. 아직 끝이 아니다 라는 말이 반복되고 너희는 주의하라 라는 경고가 자주 등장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 십삼 장은 종말을 예고함으로써 교훈과 경고를 전하는 일종의 경고적 설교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반대자들과 논쟁 후에 성전을 떠나시는 예수님 앞에서 제자들 중 한, 한 사람이 어, 선생님 보세요. 어, 성전의 벽돌과 건물이 참 굉장합니다 하고 감탄을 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이 구절이 좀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감탄을 할 거면 성전에 들어갈 때 할 것이지. 예수께서 성전에 대해 저주를 퍼붓고 성전을 숙청하는 장면을 다 지켜본 후에 성전을 나오면서 이런 말을 하니 말입니다. 주석가들도 이 어색한 이 배치를 마가의 편집이라고 봅니다. 성전 멸망과 예수의 종말에 대한 교훈을 연결시키기 위한 하나의 장치라는 것이지요. 이어서 예수님은 올리브산에 올라가 성전을 바라보십니다. 타락한 성전에 대한 분노에서였는지 아니면 다가올 참상에 대한 안타까움에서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그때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날지 또 이런 모든 일들의 징조는 무엇인지 여쭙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일은 성전의 멸망을 가리킵니다. 제자들은 성전 멸망을 마지막 심판의 날과 연결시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언제인지 또 그날의 징조는 무엇인지 물어봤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라였습니다. 종말의 때와 징조에 대한 제자들의 질문에 전혀 다른 답변을 하신 겁니다. 이로써 예수님의 관심은 종말의 때나 징조에 있지 않고 권면과 경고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에게 속지 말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해 공동체를 유혹하는 거짓 교사, 적 그리스도에게 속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바울 서신에서도 이런 거짓 교사들로 인해 교회가 혼란을 겪은 것을 볼 수 있는데 마가 공동체 역시 비슷한 상황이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너희가 수많은 전쟁의 소문을 듣게 될 것이고 또 곳곳에서 지진과 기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아직은 끝이 아니고 이런 일들은 다만 진통의 시작이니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마가복음이 쓰여질 당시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백십만 명이 전쟁으로 또 기아로 사망한 유대 로마 전쟁이 끝난 직후였습니다. 또 십 년 전에 일어난 폼페이 대지진의 소문도 널리 퍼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종말이 올까봐 두려움에 떨고 있는 마가 공동체에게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니 두려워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줄 것이고 너희가 회당에서 매를 맞게 될 것이고 총독들과 왕들 앞에 서서 그들에게 증언하게 될 것이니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십 절에서는 갑자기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법정에서 너희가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그때 주시는 성령의 감동에 따라 말을 하라고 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법정에 서고 회당에서 매를 맞고 또 총독들과 왕들 앞에서 얻은 변론의 기회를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은 장면이 떠오르는데요. 마가는 바울과 같이 법정과 회당에 끌려갈 마가 공동체의 구성원들에게 이 고난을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으라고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끝으로 예수님은 형제가 형제를, 부모가 자식을, 또 자식이 부모를 넘겨줄 상황이 올 것이고 너희가 예수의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서 미움을 받을 것이지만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십니다. 가족이 가족을 넘겨주는 이 끔찍한 장면은 네로 황제의 박해 시절에 실제로 교회에서 일어났던 일이라고 합니다. 마가는 당시 교회의 실수를 언급하며 우리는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끝까지 견디자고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니 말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마가는 성전 멸망과 전쟁으로 동요되고 있는 공동체에게 종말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권면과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종말이 언제일지 또 그 징조가 무엇인지가 아닙니다. 그 환난의 때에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것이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도 언제 올지 모르는 종말의 시기와 그 징조를 걱정하기보다는 현실의 삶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데에 충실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자들은 종말의 때와 징조에 관심을 보였지만 예수님은 아직 끝이 아니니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겪을 고난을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사오니 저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찬양은 손경민의 인내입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